여보, 이번에 힘들게 구한 산후도우미 아주머니 연락처 혹시 어머님한테 알려드렸어?
아, 그거? 엄마가 한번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야겠다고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하시더라.
그래서? 진짜 오빠가 알려드린 거야?
응, 내가 알려드렸지. 왜? 무슨 일이라도 있어?
어머님 지금 어디 계셔?
우리 집에 와 계셔. 너 다음 주에 조리원에서 퇴원하니까 미리 집 정리 좀 해두고 필요한 거 있으면 준비해 놓으려고 내가 오시라고 했어.
진짜 단지 그것뿐이야? 다른 의미는 없어?
다른 의미가 뭔데? 대체 뭐 때문에 그래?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산후도우미 아주머니를 어머님이 취소해버리셨어.
엄마가? 대체 왜 그러셨지?
당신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면 내 앞에서 연기하는 거야? 내가 그 아줌마를 얼마나 힘들게 예약했는데 반년째 스케줄 꽉 차 있다고 하는 걸 계약금 선금까지 줘가면서 예약했잖아. 방금 전에 전화 오더니 우리 시어머니가 올 필요 없다고 취소했다고 하는 바람에 우리 쪽 사정이라면서 계약금도 못 돌려준대.
우리 엄마가 그랬다고? 진짜? 그럴 이유가 없는데.
어머님이 내 산후조리 해주시겠다고 했다면서.
우리 엄마가 직접 한다고? 웬일이지? 손자가 태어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으신가 보다.
지금 이 상황에 웃음이 나와? 나는 정말 싫거든.
에이, 아무리 그래도 당신 지금 반응은 좀 이해하기 힘들다. 우리 엄마가 도우미 아주머니보다 못해주겠어? 누나 시집가서 애 낳았을 때도 우리 엄마가 옆에서 다 봐주셨다니까 걱정 마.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잖아. 어머님이 우리 집에 와 계시면 내가 너무 불편하다고.
불편하긴 뭐가 불편해? 너가 힘들까봐 도와주러 오시는 건데.
가뜩이나 제왕절개에서 거동 불편하고 움직이기도 힘든데 어머님이 하루 종일 집에 같이 계시면 어떻게 맘 편하게 누워있겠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너 도와주려고 오시는 거라니까? 남한테 맡기는 것보다 엄마가 더 알뜰살뜰 신경 써서 봐주실 거야. 한 번 경험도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진짜 오빠의 철없는 생각 때문에 한숨만 나온다. 생각 좀 제대로 해봐. 내가 우리 친정엄마도 아닌데 시어머니한테 일 시키고 누워있을 수 있겠어?
에이, 당신이 시키기 전에 우리 엄마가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처음 하는 것도 아닌데. 우리 누나도 제왕절개 했잖아? 그러니까 당신 어디가 어떻게 불편한지 알고 계실 거야.
와, 진짜 말이 안 통한다.
나는 당신이 이해가 안 가. 도우미 아주머니는 어쨌든 돈 받고 일하는 남이잖아. 남이랑 우리 엄마랑 둘 중 너를 잘 돌볼 사람이 누구겠어? 태어난 우리 아들을 누가 더 사랑하겠어?
아, 진짜 그 문제가 아니라니까. 나는 오빠네 엄마가 낳은 자식이 아니잖아. 당신네 누나는 어머님이 낳은 자식이었으니까 편하게 산후조리 받았지. 나는 전혀 안 편하다고.
조금 서운한데? 우리 엄마 그렇게 차별하는 사람 아니야.
차별이고 말고 상관없고 다시 도우미 아주머니한테 전화해서 원상복귀 시켜놔. 이쪽에서 일방적으로 취소했다고 화가 많이 나셨단 말이야.
아, 일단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볼게.
강력하게 안 되겠다고 이야기해. 오빠가 생각해도 어머님이 내 산후조리 봐주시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
말은 해볼게. 산후조리 잘하고 편하게 쉬고 있어.
잘도 편하게 쉬겠다. 저는 지난달에 아들을 낳고 산후조리원에 이 주 동안 있었어요. 이 주 후에 퇴원하고 난 다음에는 원래 계획대로라면 친정엄마를 한 달 정도 불러서 도움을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엄마랑 같이 먹고 자면서 이백만 원 정도 드릴 예정이었는데 지난 추석 지나고 갑자기 무릎 수술을 하시는 바람에 엄마가 저를 봐줄 상황이 아니었죠. 그래서 부랴부랴 주변에 수소문해서 정말 잘해주신다는 산후도우미 아주머니를 어렵게 구했는데 그걸 저희 시어머니가 제 허락도 없이 일방적으로 취소한 상황이었어요. 당장 며칠 뒤면 조리원에서 나가야 하는데 갑자기 저런 전화를 받으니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여보, 내가 방금 전 엄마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봤거든.
그랬는데 설마 아니지?
당신 생각 제대로 전달했는데 우리 엄마가 그냥 해주시겠대.
뭐? 진짜 제대로 말한 거 맞아.
그래, 나는 너한테 들은 대로 그대로 말씀드렸어. 아무래도 불편해하는 것 같으니까 일당 주는 아주머니를 쓰는 게 낫겠다고.
근데도 그러셔? 나 진짜 불편해. 강력하게 다시 이야기해봐.
엄마가 벌써 당신 미역국 끓여주겠다면서 장까지 다 봐 놓으셨어. 그냥 이번에는 못 이기는 척하고 우리 엄마 성의를 받아봐.
성의가 아니라니까. 나는 어머님이 집에 계시면 전혀 산후조리가 안 돼. 내가 마음 편히 누워서 쉴 수가 없다고. 이럴 거면 내가 조리원을 사 주 동안 예약하고 말지. 돈 생각하니까 너무 비싸서 이 주만 하고 집에서 우리 엄마 도움받으면서 지낼 생각이었는데 그냥 도우미 불러줘. 내가 돈 낼게.
솔직히 우리 집 형편 생각하면 도우미 부르지 말고 우리 엄마가 해주는 게 낫잖아. 정 그렇게 부담스러우면 도우미 아주머니 드릴 돈을 우리 엄마한테 줘. 그럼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니까 마음 편하게 시키면 되잖아.
돈 주고 나면 얼굴 안 보는 남이랑 시어머니가 어떻게 갔니? 괜히 불편해서 쉬지도 못하고 내 몸 망가지면 어쩌려고 그래?
엄마가 알아서 잘해주시는데 당신이 몸이 망가지긴 왜 망가져?
하, 나는 앞으로 우리 미래가 눈에 뻔히 보인다. 오빠한테는 안 보이나 봐. 내가 어머님이랑 트러블 생기면 당신은 누구 편 든다고 했었지?
이건 내가 엄마 편 드는 게 아니잖아. 두 사람이 싸우는 것도 아니고 그저 우리 형편 생각해서 엄마가 당신 돌봐주시겠다는 건데.
내가 내 돈으로 아주머니 부를게. 어머님은 오실 필요 없다고 해. 더 이상 오빠랑 말도 안 통하고 이 문제로 얘기 안 할래?
부르지 말라니까. 우리 엄마도 절대 양보 안 한대. 그냥 이번 한 번만 엄마가 하자는 대로 해. 나도 옆에서 같이 도와준다니까?
말이 안 통한다. 진짜 말이 안 통해. 그렇게 하도 남편과 시모가 닥달을 하는 통에 일단 맡겨보기로 했어요. 뻔히 어떻게 돌아갈지 눈에 선했지만 더 이상 싸우기에도 몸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조리원에서 퇴원을 하고 아이와 함께 집으로 들어갔는데 첫날은 어머님이 아이도 봐주시고 알뜰살뜰하게 챙겨주시는 것 같더니 삼 일 지나니까 바로 본색을 드러내셨습니다.
어머니, 지금 어디세요?
나? 밖에서 장 보고 있지.
아침 열 시에 외출하셔서 지금 네 시가 넘었는데 대체 언제 들어오시는 거예요? 밤새 애가 울어서 한숨도 못 잤는데 낮에는 어머님이 아이 봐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얘가 왜 이렇게 보채? 애가 우는 게 당연한 거지. 내가 너 맛있는 거 먹이려고 장 보고 있는 건데 어디 놀러 다니는 줄 아니?
그냥 밥은 괜찮으니까 일단 빨리 좀 들어오셔서 애라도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요.
내가 알아서 갈 테니까 너가 좀 보고 있어봐. 애를 낳았으면 너가 책임지고 봐야지. 자꾸 나보고 빨리 들어오라 말아야?
이럴 거면 뭐하러 어머님이 봐주신다고 하셨어요. 저 그냥 아주머니 부를래요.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안 되겠어요.
너가 힘들긴 뭐가 힘들다고 그래? 남들도 다 애 낳고 사는데 어쩜 그렇게 유난이야?
저 진짜 몸이 안 좋다고 첫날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솔직히 하루 종일 저희 집에 계시면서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밤에는 열 시부터 주무신다고 들어가시고 청소나 빨래도 잘 안 하시잖아요. 그럼 낮에라도 애를 봐주셔야 제가 쉬는데 자꾸 밖으로 돌아다니시니까 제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할 일 없이 빈둥거리고 있다는 거냐? 이게 시어머니를 뭘로 보고 오냐오냐 해주니까 기어오르네?
남편한테 하루 십만 원씩 일당 받기로 하셨다면서요. 돈 받았는데 그렇게 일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거 완전 못된 년이구나. 시어머니가 힘들게 애 봐주는데 뭐가 어쩌고 어째? 이제 와서 나한테 주는 돈이 아깝다 이거야?
어머님, 이렇게 서로 싸워서 좋을 것도 없어요. 그냥 제가 알아서 하게 해주세요.
그렇게는 절대 못해. 한 달 동안 내가 봐주기로 한 거니까 괜히 남한테 돈 쓰지 마라.
돈이 그렇게 필요하시면 그냥 저희 남편한테 용돈을 달라고 하세요. 저는요, 제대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다니까요.
그래서 도와주고 있잖아. 여기서 뭘 더 해줘? 내가 네 엄마니?
자꾸 이러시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긴. 네가 아무리 뭐라고 해봐라. 내가 니들 집에서 나가나 보자.
남편한테 이야기를 해봐도 소용없었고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난다는 말처럼 저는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넘어와 버렸습니다. 친정엄마도 아직 무릎이 회복 덜 된 상태였지만 마음 편하게 쉴 수 있고 하루에 몇 시간 애를 대신 봐주는 것만 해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머님이 콧방귀도 뀌지 않았고 남편도 저보고 맘대로 해보라며 화를 냈었는데 보름 정도 시간이 지나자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여보, 언제 집에 돌아와? 이번 주말에 당신이랑 우리 아들이랑 내가 데리러 갈까?
시끄러워. 자고 있는데 핸드폰 소리 때문에 깼잖아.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마.
여보, 그래도 부부가 한 집에서 같이 있어야지. 잘못했어. 내가 데리러 갈게. 자기도 보고 싶고 우리 아들도 너무 보고 싶어.
당신이 뭘 잘못했는데?
자기가 하자는 대로 했어야 하는데 엄마가 너무 우기니까 나도 어쩔 수 없더라. 그래도 당신 집 나간 뒤로 주변 사람들한테 상담 받았는데 백이면 백 전부 내가 잘못한 거라더라. 미안해. 앞으로는 당신이 하는 말 잘 들을게.
나도 우리 친정엄마한테 폐 끼치지 않고 내 집에서 편하게 있고 싶어. 그런데 당분간 어머님은 보고 싶지 않아. 내가 하는 말뜻이 무슨 뜻인지 알아?
물론이지. 나는 이제 무조건 자기 편이야. 엄마도 바로 집으로 가시라고 할 거고 월요일부터 산후도우미 아주머니 다시 부를게. 주말에 데리러 갈 테니까 며칠 더 쉬고 있어. 앞으로 나는 당신 말만 들을게.
진짜 마지막으로 믿어본다.
내가 또 속썩이면 당신 내 집 개다 개?
꼭 이렇게 짐을 싸서 집을 나가야 뒤늦게 정신을 차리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님은 결국 다시 돌려보냈고 남편은 이제야 제대로 저를 도와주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시어머니랑 남편이 크게 한판 붙었고 결국 어머님도 단단히 삐져서 다신 저희 집에 안 찾아오겠다며 가셨답니다. 안 오시면 저야 좋은 일이죠. 남편이 저한테 싹싹 빌면서 앞으로는 무조건 제 편을 들겠다고 하는데 이제는 제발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네요. 자기가 누구랑 살고 있는지 앞으로 누구랑 계속 살아가게 될지 정확하게 알고 행동해야죠. 아직도 어머님 말 들을 거면 어머님이랑 살지 뭐하러 저랑 산답니까? 이번 설날에도 저는 집에서 애 봐야 한다는 이유로 시댁에 안 갈 생각이고요. 앞으로도 남편과 어머님 하시는 거 봐서 참지 않고 강하게 나가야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